안녕하세요. 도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작은 공장을 원하시지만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한 공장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공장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감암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고모 아이씨에서는 육 점 팔 킬로미터 약 십오 분, 포천 아이씨에서는 십 점 오 킬로미터 약 이십 분 소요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이고 주용도는 공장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구십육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본 공장은 도로변과 접해 있으며 도로가 넓어 두 차량 교행도 가능하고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마당 또한 넓기 때문에 주차가 용이합니다. 공장의 높이는 칠 미터입니다. 공장 높이가 높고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입도 가능하며 행거도어의 높이도 높기 때문에 물류창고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공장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사 준비 중이어서 정리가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들어오실 때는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화장실은 공장 내부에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전기는 현재 십 킬로와트 사용되어 있습니다. 육십 평대라 작은 공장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들어가는 오늘 보신 이 공장, 보증금 천만 원, 월세 백이십만 원입니다. 가성비 매우 훌륭한 이 공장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전화 문의 주시면 현장 확인과 함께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